백오십칠 번 먼저 봐요. 두 개의 직선이 나와 있고요. 이 직선의 교점과 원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가 사분의 오래. 일단 일단은 뭐 구하라는 거냐면 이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좀 먼저 구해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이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거기다가 원점 지난다 했으니까 영 콤마 영 집어넣는 거야. 알겠어? 두 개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작성 K로 연결하자고 했었어요. A 플러스 사의 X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의 Y 마이너스 이 더하기 K하고 뒤에 있는 직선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이러한 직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있잖아. 이 두 개의 직선의 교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 모든 직선의 방정식인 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어. 그 중에서 원점 지나는 거잖아. 영 콤마 영 집어넣어. 앞에 봐라. 영 콤마 영 집어넣게 되면요. 마이너스 이 더하기 k는 영이라는 식이 나오게 되죠. 그죠? 어, 그래서 k값 이 나옵니다. K값 이 나오고요. 그럼 케이 이 집어넣고 다시 연산하세요. x는 x끼리 y는 y끼리 연산해라. 다 주르릉 쓰지 말고요. 알겠죠? 자, 이엑스예요. a 플러스 육 엑스죠. 그 다음에요. 이 에이와이입니다. 그러면 오 에이 플러스 일 와이죠. 뒤에 거는 계산 안 할래. 안 적을래. 왜요? 나 문제에서 기울기만 풀면 돼요. 알겠어요? 기울기는요. y의 계수에서 x의 계수 나누기만 하면 되잖아. 이렇게 뭐 상수, 는 영 이렇게 만들었을 때 너네 y는 이렇게 해갖고 만들 거 아니냐. 그지? 결국 영향 미치는 건 x의 계수라고. 그 x의 계수 만드는 게 이렇게 오에이분, 오에이 플러스 일분의 a 플러스 육 이렇게 할 거잖아. 그치? 뒤에 거 상수 계산할 필요 없어요. 굳이 계산하지 마세요. 어. 자, 오에이 플러스 일분의 a 플러스 육의 마이너스 얘가 지금 사분의 오란 소리야. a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죠. 됐나요? 어. 백육십칠 번 봐요. 서로 다른 세 직선이 있고요. 좌표 평면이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눠진대. 얘들아, 좌표 평면은 그냥 이런 평면이야 지금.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눠주려면 나눠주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일단 우리 이렇게 하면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눠지는 거지. 근데 두 개의 직선 가지고만 네 개의 영역으로 나, 나눠질 수 있어요. 그죠? 어, 이렇게 생각하면요. 그럼 교점이 있는 경우는 두 개의 직선으로만 가능하거든. 서로 다른 두 개의 직선이요. 알겠죠? 어, 지금 얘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직선으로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누려고 그래요. 얘네요, 싹 다 평행해야 됩니다.
이렇게요. 하나, 둘, 셋, 네 개의 영역으로 쪼개버린 거예요. 됐어요? 이 세 개의 직선이 어떠한 평면을 네 개의 영역으로 쪼개는 거예요. 됐어요? 이 방법밖에 없어요. 세 직선이 다 평행하다 끝! 됐나요? 어. 세 직선이 다 평행해야 돼요. 오케이? 근데 일치하면 안 돼. 왜냐면 서로 다른 세 직선이라 했으니까. 오케이? 어. 자, 평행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X의 계수의 비요. X의 계수의 비가 같아야 됩니다. 이거 두 개 직선 먼저 볼게. X의 계수의 비가 같아야 돼요. 근데 상수의 비는 달라야 돼요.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볼게요. X의 계수의 비가 같아야 돼요. 하지만 상수의 비는 달라야 돼요. 됐나요? 어, A값, B값 찾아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백칠십삼 번 봐요. A점의 좌표 나와져 있고요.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에 내린 수선의 발의 H라 할 때 점 H의 좌표요. 얘들아, 그냥 이 H의 좌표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를 그냥 A, B라고 놓고 시작해볼까? 그럼 너네 뭐 하면 되냐면 에이에이치의 기울기와 이 직선의 기울기를 곱하면 마일 나와요. 이거식 하나 세울 수 있어요. 맞아요? 그죠? 어. 즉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비 마이너스 이분의 오 곱하기 이분의 마일이요. 얘가 마일 나와요. 됐어요? 이 식 하나랑요. 또 뭐냐면 A, B를 내가 어디 위에 점으로 잡았냐면 여기 위에 점으로 잡았어. 그러면 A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식이 성립해요. 맞아요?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무조건 나옵니다. 알겠어요? 어. 여기 뒤에 나 질문 안 받았냐? 어째 질문이 다 날라간 것 같다? 여기 페이지 질문 좀 하세요. 삼십사 쪽.
팔 번,
팔 번,
칠 번,
칠 번, 삼십오 쪽이요.
사 번이요.
사 번,
칠 번,
칠 번, 육 쪽.
칠 쪽 육 번 해슈. 육 쪽 질문 없지? 자, 여기서부터 이어서 볼게요. 자, 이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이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얘 누구예요? 민규야, 누구냐?
무게중심.
까불어. 형규야 뭐냐? 영우야 뭐예요?
외심.
외심입니다. 무게중심은요, 중선의 교점이에요. 중선이라는 건 뭐냐면 얘들아, 이 꼭지점에서 여기에 중점을 이은 거야. 그냥 수직 이등분선 아니에요. 그냥 이등분선이에요. 그게 중선이에요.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입니다. 됐어요? 어. 그리고요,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외심이에요. 그럼 내심은 뭐예요? 수아 내심 뭐야? 주하나 내심 뭐야? 하연 내심 뭐예요? 다 까먹었죠 아주. <laughs> 재우 내심 뭐니?
세 각의 이등분선.
그래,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입니다. 너네 여기 직방이랑 원방 문제 풀려면 이 도형의 성질들이 굉장히 많이 작용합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너네 여기 앞에도 I 있는디 내심 분명히 있었던 것 같은데 평면좌표에. 저러한 성질들을 너네가 머릿속에 입력하고 있지 않으면 이 문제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풀릴 수밖에 없어요. 알겠어요? 간단한 풀이들을 생각을 해내기 위해선 기본적인 도형의 성질들을 다 꿰뚫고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내심, 외심, 무게중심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지? 어. 기억이 잘 안 나지 않는다면 스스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고요. 이 외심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는 건 외심이었다는 거예요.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얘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예요. 결국은요, 외심의 좌표 구하라는 거죠, 지금. 그죠?
근데 얘는 문제가 좀 복잡하네. 일단은 외심에서요, 좀 큰 특징이 하나 있어요. 큰 특징이 있는데 삼각형에서요, 직각 삼각형의 빗변의 중심 있지. 빗변의 가운데요. 빗변의 중점이요, 외심이죠. 이러한 성질들을 알고 꼭 있으세요. 알겠죠? 혹시 어디서 써먹을지 몰라. 근데 이 문제에서는 써지나? 나 그거 안 써봤는데. 길이 한번 재보세요. 아니, 기울기 한번 재볼게. X값의 증가량 마칠이고요. Y값의 증가량 일이네요. 이렇게 기울기 해볼게요. 나오지도 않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안 나오네요. 기울기 마일짜리 되는 거 없습니다. 곱해갖고. 그럼 그냥 삼각형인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어. 삼각형이야 임의로 그리세요. 안 그려도 되고. 그냥 마음대로 그린다. 좌표 따위 상관없이 그냥 그리는 거야. 우연찮게 맞아버렸어요. 난 지금 대충. 어. 에이비씨의 세 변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에요. 결국은 이쪽에서 변의 이등분선 이거 한번 그어보란 소리야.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 오케이? 그리고 이쪽에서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그으세요. 됐나요? 어. 그럼 이거의 교점이니까 결국은 두 개의 직선만 구하면 돼. 얘네 알아서 만나겠지. 알겠어? 어, 너네 세 개의 직선 다 구할 필요 없고요. 두 개의 직선만 구하세요. 얘 L이라 놓고 얘 M이라 놓을게. L이라는 얘는요, 뭐 찾아주시면 되냐면 중점의 좌표 찾아주세요. 중점의 좌표는요, 두 개 더해갖고 절반이요, 사요. 두 개 더해갖고 절반이요, 이요. 사 이고요. 기울기 찾으세요. 기울기는요, x가 사만큼 감소할 때 y가 이만큼 감소하고 있거든요. 증가하고 있거든요. 어. 사만큼 감소할 때 이만큼 증가하고 있어요. 그죠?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됐니? 그럼 이쪽의 기울기는 이겠죠? 이. 됐어요? 어. 자, 그러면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라고요. 이 L의 직선의 방정식이 y는 맞죠? 음. 마찬가지 M 한번 구해봐요. 중점의 좌표 구하세요. 그리고 기울기의 곱이 마일이다. 가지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알겠지? 됐지? 음. 너네 개념이 되어 있지 않으면 여기 문제들을 풀 수가 없어요. 내 말이 뭔 말인지 모르겠으면 개념이 부족한 거니까 개념 다시 보세요. 알겠죠? 자, 백칠십팔 번 봐요. 마름모요. 마름모의 성질이요. 마름모의 성질도. 마름모의 성질 좀 이용해 먹어야 돼. 봤을 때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거든. 근데 이 직선 L은요, 이 마름모의 대각선이에요. 대각선. 맞아요? 어. 자, 마름모의 대각선의 특징이 떠올라야 됩니다. 마름모의 대각선의 특징은요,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해요. 근데 어떻게 이등분? 수직 이등분. 됐어요? 오케이. 그럼 니네 뭐 하면 되냐? 에이씨의 직선의 기울기 찾으세요. N으로 표현 가능하죠, 지금? 그죠? 어. 기울기 찾으시고요. N 먼저 구해진다, 얘들아. 여기가요, 십삼이래요, 문제에서. 그죠? 자, 그럼 피타 쓰세요. 여기 오예요. 여기가 십이만큼이니까 N이 십삼이겠죠? 얘들아, 점과 점 사이에 거리 공식을 써도 괜찮지만 도형이 보이는데 굳이? 그러지 않냐? 그지? 이해돼, 얘들아. 여기 길이 오라고. 에이씨 길이가 십삼이라 문제 주어졌잖아. 오십이, 십삼이요. 피타. 어. 자, 여기 길이가 십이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 좌표 일이잖아요? 그럼 n이 십삼이었던 거죠. 됐어요? 어. 자, 그러면 n이 십삼이고요. 결국 너네 에이씨의 직방 작성할 수 있어요. 맞아요? 두 점 알려줬는데 못 작성하겠냐? 하, 하겠지. 그지? 어. 그러면 L과 수직으로 만나요 하고 L의 기울기 나옵니다. 그러면. 그죠? L의 기울기 나오고요. 이 지나는 한 점은요. 에이씨의 중점 가지고 찾아내면 됩니다. 됐어요? 오케이. 우리 기울기 있고 한 점 주어지면 직방 작성할 수 있잖아. 그거 찾아내라고. 됐니? 어. 백팔십사 번이요. 자, 어떠한 직선 나와 있는데요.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A를 지난대요. K로 냅다 묶으세요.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오요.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이네요. 자, 그럼 얘가 영이어야 되고요. 얘가 영이어야 돼요. 이 두 개를 만족시키는 x값, y값 찾아주시면 그게 점 A의 좌표입니다. 알겠어요? 얘 연립하라 이 말이에요. 알겠죠? 어. 자, 그럼 점 A를 지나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루트 오인 직선의 방정식 찾을 거예요. 점 A를 지난대요. 그럼 내가 그 직선의 방정식을, 직선의 방정식 이미 작성이 돼 있구나. 그럼 얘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볼까? 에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영부터 영 콤마 영까지의 거리가 루트 오라고 문제에서 주어진 겁니다. 됐어요? 그럼 거리 구하는 공식 쓰세요. 루트 a제곱 더하기 일분의 절대값의 b는 루트 오요. 됐니? 에이비에 대한 관계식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을 지난다 했으니까 집어넣으세요. 됐어요? 어. 자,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b는 영, 에이비에 대한 관계식 하나 더. 연립. 됐니? 어.
백팔십칠 번 봐요. 어떤 두 개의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과 일, 마이너스 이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얘들아, 이거 교점 지나는 직선 이렇게 작성하기로 했잖아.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 플러스 k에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작성하자니까요. 이게 교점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이야. 너네가 이번에 배운 게 이거라고. 알겠어? 어. 자, 그러면 얘 한번 작성 다시 해볼게요. 일 플러스 이케이의 x 플러스 y 마이너스 k의 x, 일 마이너스 k요. 일 마이너스 케이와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케이는 영이에요. 됐어요? 이 직선이 있잖아. 이 두 개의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요. 됐어요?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일, 마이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이 궁금한 거예요. 됐니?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에 대한 공식을 써먹으시면 돼요. 정신 차려라. D는요. 루트에 일 플러스 이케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k의 전체 제곱. 됐어요? 그리고 일, 마이 때려 집어넣어버리면 숫자로 나와요. 여기다 일, 마이 집어넣어 얘들아. 절대값에. 맞지? 어, 일, 마이 집어넣어요. 그러면 삼만 나오게 됩니다. 됐나요? 이런 식이에요. 그럼 너네 이, 이 값의 최대값이 궁금해. 분자는 고정된 값이에요. 분모는 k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분모의 무슨 값을 구해줘야지 이 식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줘야지. 그치? 그럼 분모의 최소값 구해주라는 문제예요. 얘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입니다. 또. 됐어요? 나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모르겠는데요. 한 번만 하자 얘들아. 자, 여기 안에 있는 여기 안에 있는 k에 대해서 전개를 좀 해볼게요. 그러면 k제곱, 사 케이제곱, 미안. 오, 사 케이제곱이고 k제곱이죠. 더하면 오 케이제곱이요. 그 다음에요. 사 케이고 마이너스 이 케이죠. 플러스 이 케이요. 자, 그 다음에요. 일이고 일이니까 플러스 이네요. 됐어요? 자, 이걸 어떻게 변경, 변형시키냐? 꼭지점의 좌표가 보이게끔 변형을 시킵니다. 자, 오에 k 플러스 오분의 일 이렇게 묶이죠. 됐어요? 그러면 플러스 이 있었고 오의 제곱분의 일이 튀어나가니까 플러스 오분의 구 이렇게 되겠네요. 됐어요? 어. 자, 그러면 얘들아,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지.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 오분의 구예요. 맞아요? 됐어요? 어. 그러면 이 함수값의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야. 제일 작은 값이요. 그러면 여기겠지.
여기겠죠. 그죠? 그래서 최소값이 오분의 구입니다. 됐나요? 나 이차 함수 최대 최소 아직 안 배웠어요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그냥 들으세요. 알겠죠? 최소값 이렇게 찾으면 돼. 끝이야. 어. 자, 그러면 오분의 구가 최소값이에요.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식의 최소값이 오분의 구인 거야. 알겠어? 얘들아, 답이 오분의 구가 아니야. 어. 너네는 D의 최대값 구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어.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 봅시다. 백구십육 번 생각보다 간단해요. 자, 얘네 평행해요. 너네 여기 에이비의 길이 구할 수 있어요. 에이비의 길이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뭐였냐면 루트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분의 절대값의 상수끼리 빼는 거였어요. 됐어요? 어. 여기는 루트 이분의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어. 자, 에이비의 길이 이 루트 이예요. 됐어요? 응. 나 이 공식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어, 개념책 보세요. 알겠죠? 응. 자, 그리고 저 삼각형의 넓이가 육이래. 그러면 결국은 있냐? 얘 높이가 나와 있는 거 아니냐? 그냥 문제에서. 이 높이가 나와 있는 거죠, 그냥. 그죠? 높이 얼마예요? 삼 루트 이네요. 맞아요? 응. 그랬을 때 너네 에이비의 직방 구해야 되거든. 에이비의 직방. 에이비 직방. 자, 에이비 직방 구하려면요, 기울기 필요하고 한 점 필요해요. 뭐 이런 식이야. 아니면 두 점을 찾던지. 그지? 어. 근데 내가 지금 뭐 알고 있냐면요, 기울기 알고 있어요. 에이비 기울기 혹시 뭔, 뭐야? 뭐겠어? 민기야 혹시 뭐겠냐? 에이비 기울기. 문제에 나와 있어요. 에이비 기울기가. 문제가 아니라 그림에 나와 있습니다. 에이비 기울기요. 그래, 마이너스 일이요. 왜? 얘가 기울기가 일짜리잖아. 얘랑 수직으로 만난다며. 그래 안 그래? 그지? 자, 에이비의 기울기가 나와 있어요. 에이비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그러면 너네 이제 에이비의 직방을 작성할 수 있어. 에이비의 직방을 이렇게 작성해버려. x 플러스 y 플러스 k는 영이요. 나 y절편은 모르니깐요. 됐어요? 어. 자, 그러면 에이비부터 원점 사이의 거리가요, 얼마냐면요, 삼 루트 이예요. 됐어요? 어, 거리 공식 써가지고 K값 찾아내라. 그러면 직방 작성 끝. 됐어요? 어. 여기까지 하고요. 쉬었다가 개념.